샬롬, 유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이 시간 시편 육십칠 편 일 절에서 이 절을 읽고 침묵으로 기도하며 성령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 주시기를 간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성령이 충만해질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성령으로 충만한 삶은 반드시 새로운 삶의 변화와 함께 구체적인 영향력이 삶 속에 나타납니다. 초대교회에서 성령이 충만했던 사람들은 어떠했을까요? 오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세 번 읽습니다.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아멘. 성령 충만은 성령으로 채워짐을 의미합니다. 이 충만이라는 용어는 성령과 지혜의 충만, 믿음과 성령의 충만, 기쁨과 성령의 충만, 은혜와 권능의 충만, 그리고 은혜와 진리의 충만으로 사도행전과 또한 복음서의 여러 가지 표현으로 나타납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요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우리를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차곡차곡 채워나가는 것이 성령으로 충만한 삶입니다.
초대교회의 지도자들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칭찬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그들의 삶에 채워져 성품으로 열매 맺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 안에서 사는 삶은 어떤 은밀한 곳에서 일어나는 신비로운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지극히 작은 일상에서 경험하는 삶입니다. 성령 안에서 사는 삶은 지극히 작은 것에 감사하고 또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닌 다른 이를 배려하고 포용하며 함께 살아가는 삶입니다. 날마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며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이 아닌 삶으로 살아내기 위해 헌신하며 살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성령 안에서 우리의 삶이 주의 지혜와 능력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주의 뜻을 이루는 성령 충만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